어, 사람들이 비타민이 많아서 좋아하지만 일부 건선 환자에게는 이게 그 염증을 유발해서 피해야 하는 음식이 있다던데요.
예, 모든 사람들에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 체질이 민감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건선을 심하게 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게 어떤 음식이냐면요. 유리님들 안녕하세요. 토론토에서 건강한 이야기 전해드리는 영양학 박사 클라라입니다.
안녕하세요. 건강 피디 스텔라입니다.
건선은 단순 피부병이 아니라 전신 염증성 질환입니다. 건선이 심한 경우에는요, 건선성 관절염, 심혈관 질환, 당뇨병, 우울증까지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건선은 완치가 안 되잖아요.
네, 맞아요. 건선은 현재로서는 완치가 되기 어렵습니다. 건선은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과도하게 반응하는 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평생 관리가 필요합니다. 꾸준한 관리와 함께 일상생활 습관을 수정하시는 게 좋은데요. 먼저 이 피부가 자극이 되는 곳이라던가 건조한 곳은 피하시고요. 항상 보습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하시고요. 그다음에 술과 담배는 하지 마시고요. 그리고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하죠.
적절한 체중은 왜요?
적절한 체중은 우리가 체중이 많이 나가잖아요.
네.
그럼 우리가 지방이 많고 거기서 염증을 많이 만들어내요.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음. 체중이 많이 나가면 염증이 그만큼 더 유발이 되는 거군요.
그쵸, 그쵸.
어, 이렇게 박사님은 이렇게 영양학 박사님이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환자들에게 이렇게 뭐 어, 음식을 피해야 되는 거, 그리고 좋은 음식 이렇게 알려주실 텐데 음식도 이렇게 건선에 이렇게 영향을 주나요?
네. 어, 그럼요. 특히 이제 가지과 속에 있는 거, 예를 들어서 토마토라던가 감자나 가지 같은 것들은 건선을 더 많이 악화시켜요.
음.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만났던 환자분 중에서 오십 대 여성분이 계셨는데 이분이 좀 당뇨가 있으시면서 건조가, 건선이 있으셨어요.
음.
그 여름에도 막 긴팔 입으시고 모자 쓰시고 여기까지 가리시고 이렇게 다니시는데, 어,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니까 어, 어, 음식 중에서 토마토라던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드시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래서 토마토 왜 이렇게 많이 드세요? 그랬더니 당뇨 때문에, 당뇨에 좋다고 하니까 먹었어요 라고 했어요.
음. 네. 어.
예.
음. 어, 그럼 그분께는 어떤 상담을 해주시나요?
어, 그럴 때는요, 제거식을 하는 거예요.
제거식이요?
그러니까 건선을 유발할 수 있는 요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제거를 하는 거예요.
네. 완전히 다요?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가지과속, 감자, 토마토, 그 다음에 가지 같은 것들은 이제 제거를 하고요.
오. 네. 네. 어. 아.
뿐만 아니라 매운 음식이라든가 기름진 음식, 그다음에 당연히 술, 담배 같은 거는 안 해야 되는 거고요.
어. 어. 아, 그쵸. 네.
그리고 가공식품과 설탕이 많이 음, 들어있는 음식들도 이제 제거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렇게 한 두 주에서 한 한 달 정도를 끌고 나가면 계속 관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건선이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 그래서 그 괜찮아진다, 호전이 되고 있다 그러면 제거했던 음식들을 하나씩 넣어보는 거예요.
음.
그래서 거기에 또 이제 또 막 반응을 하면 그건 완전히 이제 아웃 하고, 그쵸.
오. 네. 아, 나한테 안 맞는구나 하고 빼는 거군요.
예. 그러면서 또 다른 음식도 한번 넣어보고 그러면서 쭉 끌고 나가서 어, 지금은 조금 더 많이 호전이 되셨어요.
오. 어, 이렇게 뭐 아이들한테도 이렇게 해주면은 되게 도움이 되겠네요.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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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이게 뭔가 하- 토마토 하면 저는 이렇게 항산화 식품으로 알고 있어서 뭔가 이렇게 염증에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이라고 알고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이렇게 건선 같은 자가면역 질환에는 피해야 하는 음식이었군요.
네, 예, 맞아요. 음.
어.
어, 가지과 식물에는요, 렉틴과 솔라닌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이게 염증을 자극해서 훨씬 더 건선을 악화시킵니다.
음.
그래서 그건 조심하셔야 돼요.
어. 음. 그럼 반대로 건선에 도움이 되는 뭐 식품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나요?
어, 건선에 도움이 되는 식품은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품들, 예를 들어서 등푸른 생선, 뭐 연어라던가 청어나 고등어 같은 것들이 도, 도움이 됩니다.
음. 오메가쓰리. 아. 음.
이게 염증을 낮춰주기도 하잖아요.
음. 그렇죠.
음.
맞아요. 근데 이게 뭐 생선하면 다 좋은 건 알겠는데 이렇게 성- 생선을 집에서 구우면 냄새도 몸에 배고 막 연기도 나고 해서 자주 안 해 먹게 돼요.
음. <laughs> 네. 아, 그쵸. 네. 네.
어, 이게 뭐 캐나다 같은 경우는 아시죠? 이렇게 연기 한번 잘못 올리면 그 소방에서 막 부채질 해야 되잖아요.
막 이제 부채질해야 돼요. 예, 맞아요.
그래서 잘 못 먹게 돼요. 음.
네, 맞아요. 그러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어, 그럴 때는 우리가 오메가쓰리가 들어있는 이제 그 영양제를 드시는 게 좋은데요.
네. 음. 음.
지금 건선 때문에 피부가 자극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그 염증도 되게 많잖아요. 그럴 때 드시는 게 대구 간유, cod liver oil입니다. 이게 오메가쓰리, 비타민 A, 비타민 D가 들어있어서 이게 염증도 잡아주면서 그 다음에 피부도 좋게 해주고 면역력도 올려주는 세 가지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럴 땐 대구 간유를 좀 드세요.
음. 네.
특히 이제 생선을 적게 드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 냄새 때문에 우리가 잘 못 먹는데 이렇게 오메가쓰리도 들어있는데 비타민 A랑 D까지 들어있다고 하니까 더 좋네요.
네, 맞아요.
어.
음. 어, 그럼 제가 스텔라님한테 퀴즈 하나 낼게요.
음. 아, 또 퀴즈예요?
<laughs> 자꾸 시험을 봐야 돼요.
<laughs> 네.
예. 그러면 건선에 좋은 채소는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아까 뭐 토마토나 뭐 이렇게 가지, 감자 같은 건 안 좋다고 했으니까 어, 상추 아닐까요?
음. 네. 어, 상추도 좋아요. 지금 이제 여름에 상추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게 비타민도 많고 항산화 물질도 굉장히 많고 락투카리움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어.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상추를 이렇게 딱 끊어보면 이제 줄기를 딱 끊어보면 거기 하얗게 이렇게 우윳빛으로 조금 조금 이렇게 나오는 성분이 있어요.
음.
그게 락투카리움인데 그게 스트레스를 풀어주면서 숙면도 잘 자게 이제 하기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가 많으면 염증이 더 많아지잖아요.
오, 네. 오. 음. 네. 네.
그래서 그걸 또 완화시키니까 상추도 좋죠.
오, 우리가 막 고기에다가 쌈 싸 먹어서 상추랑 같이 먹으면 갑자기 막 되게 졸린 게 약간 상추에 있는 성분 때문에 그런가 봐요.
음. 예, 상추에 있는 성분 때문에 근데 또 과식을 해서 그렇죠.
어. 아, 과식을 해서 졸린 거군요. 탄수화물도 많이 먹고, 어, 많이 먹고, 어, 이게 뭔가 잠이 안 올 때 상추를 먹어줘야 불면증에도 해소가 되겠어요.
<laughs> 그리고 고기도 많이 먹고 락토카리움도 많이 먹고 막 이래서. 음. <laughs> 어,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어, 그래요?
예, 예.
어.
어, 이외에 건선에 좋은 채소는요, 시금치랑 그다음 브로콜리가 있는데요.
음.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면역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이 돼요.
음.
이 건선은 그 면역이 지금 이제 과항진되고 이제 안정되지 않은 거잖아요. 그래서 면역력을 튼튼하게 하는데 설포라판, 이제 브로콜리가 좋습니다. 그리고 시금치도 좋은데요. 이제 시금치는 약간 반반? 왜냐하면 비타민도 좋고 그다음 항산화 물질도 많이 가지고 있는데 얘가 옥살산을 가지고 있어요.
음. 퓨린은 많이 들어봤는데 옥살산은 뭔가요?
어, 산 중에 하나인데요.
어.
그것들을 많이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겨요.
네. 아, 신장결석.
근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데쳐서 시금치를 먹잖아요.
어. 그쵸.
시금치도 되게 크고, 예, 나물처럼.
나물처럼 이렇게 먹죠.
그러면 옥살산이 물에 녹아서 이제 버려지기 때문에 괜찮은데, 이제 캐나다에서는 그 시금치를 그 샐러드에다 그냥 넣어서 생으로 먹잖아요.
아, 음. 네. 어, 생으로. 어.
그러다 보면 옥살산이 많아져서 조심하셔야 돼요. 예.
음. 어, 시금치가 좋은지는 알겠는데 이렇게 옥살산 같은 것들이 들어있어서 많이 먹기가 좀 힘들잖아요.
네.
그래서 뭔가 영양제로 이렇게 챙겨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그 비타민씨랑 아연을 먹고 있는데 어, 이것도 건선에 도움이 되나요?
음. 어, 잘하고 계셔요.
음.
그래서 비타민 C 같은 경우는요, 건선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는데요. 세포 손상을 막아주기도 하고요. 세포를 재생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면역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하죠. 음, 아연도 피부에 굉장히 중요한 미네랄이에요. 특히 이제 아연 같은 경우는 손상된 세포를 치유하기도 하고요, 재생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면역력을 높이는 그런 중요한 성분이기 때문에 아연과 비타민 C를 같이 드시는 건 건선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제가 과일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항산화가 많이 들어있는 과일을 먹거든요.
네. 과일을 드시는 건 정말 건선에 굉장히 도움이 돼요. 특히 과일 중에서도 어, 항산화 물질이 아주 많은 베리류를 저는 추천, 추천드려요.
음. 음. 음.
특히 아사이베리, 블루베리 참 좋은데요.
네.
어, 이렇게 또 말씀드리면 그걸 또 왕창 드시는 분이 있으세요.
음. 맞아요. 저희 애들이 그래요.
예, 그래서 이제 베리를 드시더라도 한 움큼 정도, 이게 백에서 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하루에 요만큼만 드시면 되는데 이렇게 <laughs> 싸놓고 드시는 거, 그거는 또 너무 투머치입니다.
음.
과일을 먹을 때 한 가지 주의할 거는 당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뇨가 있으신 분들 또는 당에 예민하신 분들은 이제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어, 근데 박사님, 우리가 음식이 좋은 건 알겠는데, 이게 사람마다 섭취량도 다르고 다른 질환 때문에 이렇게 피해야 하는 음식들이 있어서 좀 음식으로 하기가 그렇잖아요.
네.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김치라든지 된장찌개 같은 이렇게 발효식품을 굉장히 좋아하고 아침에 요거트 먹는 것도 굉장히 좋아해요.
어, 지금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어.
한국 사람이 김치나 또는 된장, 간장 없이는 살 수가 없잖아요.
없죠.
이런 좋은 유산균들이요, 우리 몸에서 장 건강을 높여주고요. 장이 튼튼해지면 면역력이 올라가요. 예, 그리고, 어, 건선은 면역계와 장 건강의 균형이 깨지면 더 심해지는데요. 어, 그럴 때 이렇게 유익한 균들을 많이 먹어서 우리가 면역력을 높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박사님과 얘기하다 보니까 이 건선에 좋은 음식과 피해야 되는 그 음식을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오늘 말씀드린 음식과 그 다음에 영양제를 드시면서 꾸준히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관리하시고요. 그 다음 피부 보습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햇볕도 적절히 쬐는 것이 우리 건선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선은 충분히 관리할 수 있고 지금의 선택이 내일의 피부를 바꿉니다. 유리님들의 건강한 피부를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장 디톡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궁금하신 유리님들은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